네, 아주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네, 아, 촬영 전에 인터뷰 질문을 굉장히 저희가 많이 받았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달아주셨어요? 뭐 저희 그 인기현상 별스타그램, 어, 아니, 인별그램인가?
음, 맞아. 네. 아,
별스타그램은 뭐야?
별스타그램은 뭐야?
네.
어디 거야?
스타벅스랑 인스타랑 섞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이런 큰일 날 뻔했어요.
별다방도 아니고.
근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답들을 달아주셔갖고 저희가 깜짝 놀라고 감동받으면서 많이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죠?
맞아요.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상돈 씨 매력 포인트가 뭐라 그랬죠? 되게 가식적인 웃음 하시던데 한번 보여주세요.
왜 이래?
<laughs>
아, 제가 눈웃음이라고 했었는데.
네. 어구 귀여워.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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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돈아.
아이고.
어구 귀여워. 네, 다 벗었네?
잘 봤습니다. 네.
벗자 우리도.
너무 안 보여가지고.
네.
맞아, 앞이 잘 안 보여. 음.
그러니까.
노안이 왔구나.
어, 갑자기 부끄러워지네. 어, 좀 가식적이네.
저희가 지금 어, 사실 인기현상 콘서트는 좀 뭔가 특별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웬만한 콘서트 가면 댄스 메들리 이런 타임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좀 저희 보물 락커 곽동현 씨가 있기 때문에 좀 락킹한 음악으로 메들리를 해봤는데, 그래도 댄스를 안 보면 여러분 서운하지 않겠습니까?
안 서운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코너 이름하여 우리 집 챌린지!
뭐 무에서 호주 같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요즘 투피엠 준호 씨 세로캠으로 역주행했던 게 조금 지나긴 했는데 역주행했던 그 안무가 있거든요.
집을 소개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인기현상이 조금 배워보면서 한번 여러분들 앞에 재롱을 부리는 건 어떨까. 여러분 어떠세요?
아, 그러면 그럼 댄스 강사분 나오시는 거예요?
아, 우리 인기현상의 메인 댄서 박상돈이 있으니까.
아, 그럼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얘기하는 거 미치겠네.
백인태는 다리가 다쳐서 지금 치료 중입니다.
다리 다쳤어?
치료 중이라고요.
아, 그냥 춤추기 싫어 도망간 거 같아요.
아, 도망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걸 진짜 이렇게 믿으면 어떡해.
나도 형 춤은, 형 춤은 그냥 객석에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긴
내가 안 믿을 수가 없잖아.
아, 그래서 에, 지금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time is gold이기 때문에 아, 저도 민망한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 입술 꽉 깨물고 지켜봐 주세요.
한데.
제가 먼저 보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도 지금 완벽하게 숙지가 안 돼 있어서 잘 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못 보겠다. 못 보겠다.
빵댕이, 열심히 빵댕이 한번 흔들어 볼게요.
박수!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자, 다음 곡이 뭐였더라? 어, 다음 곡이 보자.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응.
한번 보여주셔야죠.
네.
아니 근데 제가 아, 어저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보는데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옆에 오더니 아, 그래서 one, two 이래서 잠깐만 지금 누가 춤을 가르치는 건데 제가 이래서 <laughs> 기억이 나서 전 접었는데
자, 여러분, 한 번에 하기 힘드시니까 제가 옆에서 같이 쳐드릴 테니까.
아, 네, 우리 가운데 있으세요.
네. 네, 제가 가운데로 와서 같이 해보는 거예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음악 주세요.
내게 눈빛을 줬다 뺐다 다 보이는 네 속마음을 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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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아, 운전이야? 안녕하세요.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네, 감사합니다. 아, 인태 씨는 정말 하기 싫어했는데 여러분 즐겁지 않으세요? 아니, 좀 재롱 한번 떨어야죠. 네. 힘들게 부산까지 와주셨는데 저희가 한번 재롱 타임 한번 가져봤습니다. <laughs>
예.
근데 앞에 한 삼 초 정도는 거북이 춤인가 봐요.
재밌네. 재밌어.
아, 그리고 인터뷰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소식이 잡혔습니다. 바로 서울 콘서트였습니다. 아, 소리 못 질러? 소, 소리 질러 그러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곽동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네, 이게 다 어, 우리 인기현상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 혹시나 시간이 남아돈다 싶으신 분들은, 오늘 공연이 좋았다 싶으신 분들은 서울에서도 어, 뵙겠습니다. 혹시 뭐 오늘도 지금 공항
아니 그때 이미 뭐 슬기 씨랑 상돈 씨가 그때 뭐 머리 회색하고 하얀색하고 막 그런다고 얘기는 구두로 했어요.
어, 어, 노래를 너무 많이 불러서 머리가 이렇게 하얗게 될 예정이에요.
네. 네, 한약 좀 잘못 먹은 케이스로.
네, 머리가 희끗희끗하게 될 예정인 것 같은데 삭발을 해버릴까.
아,
어, 근데 여러분, 어, 정말 죄송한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쉽게도 공연이 네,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아, 하나도 안 아쉬워하시는 것은 저녁 공연이 있다는 거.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녁 공연에는 유슬기가 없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유슬기. 어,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오래된 가수는 무대에 서 있기만 해도 약간 감사하고 노래를 들으러 온 것이 아니라 그의 모습을 보러 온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어, 살려주세요.
그 정도로 오래되지도 않았어요.
아니 근데 아까 힘들다고 얘기하면 한잔 하기로 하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요. 한잔 하면 되잖아 그냥. 어, 그냥.
어, 잔이 어떨 줄 알고.
어. <laughs> 자, 어쨌든 이제 어, 팬텀싱어 원에서 불렀던 노래 다 불러드렸고, 어, 여러분 기다리시는 올스타전에서 불렀던 노래들이 남아있는데 어, 인기가 상스럽고 아주 여러분들 끝장을 낼 수 있는 곡이 나왔죠.
<laughs> 철시 잔이에요.
그 중에 첫 번째 곡입니다. 어, 심플이가 패션했다.